함께 보실 말씀은 잠언 13장 14절에서 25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잠언 13장 14절에서 25절까지의 말씀을 우리가 함께 보기 원합니다. 잠언 13장 14절에서 25절까지 제가 봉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혜 있는 자의 교훈은 생명의 샘이니 사망의 그물에서 벗어나게 하느니라. 선한 지혜는 은혜를 베푸나 사악한 자의 길은 험하니라. 무릇 슬기로운 자는 지식으로 행하거니와 미련한 자는 자기의 미련한 것을 나타내느니라. 악한 사자는 재앙에 빠져도 충성된 사신은 양약이 되느니라. 훈계를 저버리는 자에게는 궁핍과 수욕이 이르거니와 경계를 받는 자는 존영을 받느니라. 소원을 성취하면 마음에 달아도 미련한 자는 악에서 떠나기를 싫어하느니라. 지혜로운 자와 동행하면 지혜를 얻고 미련한 자와 사귀면 해를 받느니라. 재앙은 죄인을 따르고 선한 보응은 의인에게 이르느니라. 선인은 그 산업을 자자손손에게 끼쳐도 죄인의 재물은 의인을 위하여 쌓이느니라. 가난한 자는 밭을 경작함으로 양식이 많아지거니와 불의로 말미암아 가산을 탕진하는 자가 있느니라. 매를 아끼는 자는 그의 자식을 미워함이라. 자식을 사랑하는 자는 근실이 징계하느니라. 의인은 포식하여도 악인의 배는 주리느니라. 아멘. <clears throat> 오늘은 지혜로운 자와 미련한 자의 영향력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기 원합니다. 우리는 인생을 살아가면서 싫든 좋든 누군가로부터 영향을 받고 또 누군가에게 또 영향을 주기도 하며 그렇게 살아갑니다. 가장 먼저 우리가 영향을 받는 분은 아무래도 우리의 부모님일 것입니다. 그리고 이후에 선생님이나 친구들을 통해서 그들로 하여금 크고 작은 그런 영향을 주고받으며 살아갑니다. 특별히 오늘 본문에서는 앞에 다양한 부류의 사람들이 있지만 크게 두 가지의 부류의 사람으로 나누어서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곧 지혜로운 자와 미련한 자입니다. 사실 잠언 전체적으로 우리가 보더라도 계속적으로 이러한 두 부류의 사람으로 나누어서 우리가 보게 되는 것을 봅니다. 그러한 두 부류의 삶을 통해 우리가 아는 것은 뭐냐?
지혜로운 사람은 자기 스스로만, 자기 자신만 지혜로운 삶을 살고 끝나는 것이 아니고, 또 미련한 자라고 해서 미련한 그 삶을 자기 자신만 살다가 끝내는 게 아니다라는 겁니다. 이것은 곧 다른 이에게 결국에는 흘러가게 되어져 있다라는 것이죠. 다른 누군가에게 또 다른 영향력으로 흘러가는 것입니다. 과연 그렇다라고 한다면 과연 우리는 누구의 영향력을 받으며 살아갈 것인가 하는 것이죠. 이것은 금방도 말한 것처럼 일방적이지 않습니다. 우리가 누군가로부터 영향을 받았다면 또 그만큼 또한 우리는 누군가에게로 그렇게 영향을 흘려보낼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렇다라고 할 때 과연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성도라고 그렇게 이름을 가진 우리는 작게는 우리 교회 안에서 믿음의 공동체 안에서 어떠한 영향력을 흘려보낼 것인가. 또 좀 더 크게는 이 땅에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 있어서 우리는 과연 우리의 삶의 모습을 통해서 어떤 우리의 삶의 모습을 통해서 그들에게 영향력을 흘려보낼 것인가. 이것을 사실은 고민해야 되는 것입니다. 앞서도 말한 것 같이 본문은 지혜 있는 자와 미련한 자 두 부류로 그렇게 나누고 있는데, 먼저는 상반절에 13장 14절 상반절에 보게 되면 지혜 있는 자의 교훈은 생명의 샘이다라고 그렇게 선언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이 지혜 있는 자라고 하는 것은 원어에는 보면 하캄이라는 단어로 지금 사용되는데, 본래는 일에 관하여서 능통한 사람, 그래서 어떤 일에 있어서 정통한 사람을 말할 때 이 단어를 쓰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성경에는 주로 성전을 건축하는 사람에 대하여서 이런 하캄이라는 말을 씁니다. 또 배를 운행하거나 또 직물을 짜는 그 일에 정통한 사람. 심지어는 예레미야서에서도 보면 슬픈 일에 있어서 곡을 하는 그런 여인들에 대하여서도 이런 단어를 썼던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나 여기서는 주로 현명하고 학식 있고 슬기로운 사람, 그리고 이것은 단순하게 인간적인 지혜일 뿐만 아니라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그런 신적 지혜를 가진 자를 의미합니다. 그래서 솔로몬 당시에 그 신정 국가였던 그 이스라엘에서는 이러한 사람을 백성들에게 붙여서 상담가로 그렇게 일할 수 있도록 했을 뿐만 아니라 나라를 경영하는 일에도 참여시켰던 것을 봅니다. 그래서 솔로몬은 이러한 자가 베푸는 교훈에 대하여서 마치 그것이 생명의 샘과도 같다라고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런 지혜가 있는 자가 살고 있는, 함께 머물고 있는 그런 공동체, 또 이러한 지혜로운 자를 통해서 흘러나오는 그 영향력이라는 것은 그야말로 목마른 자에게 새로운 생명을 불어넣어주는, 활력을 불어넣어주는 그런 생명의 샘과 같은 역할을 했다라는 겁니다. 이러한 자가 우리 교회 안에 있다면, 이런 분들이 우리 안에 교회에 있다면 그야말로 우리는 살아날 수 있고 또 생명력 넘치는 그런 즐거운 신앙생활을 하게 되는 교회가 되어질 줄 믿습니다. 잠언 10장 11절에도 보면 의인의 입은 생명의 샘이라도 악인의 입은 독을 머금었느니라 라고 그렇게 기록합니다. 이 역시도 사실은 영향력에 대해서 말해주고 있는 것이죠. 이러한 생명의 샘인 지혜 있는 자의 교훈, 이것은 어디까지 어떤 역할까지 하는가, 어떤 일까지 가능하게 하는가, 곧 사망의 그물에서 벗어나게 한다라는 겁니다. 여기서의 우리가 그물이라고 하는 것은 짐승이나 새를 잡을 때 쓰는 그런 허물, 그 올무, 갈고리 같은 그런 것들을 의미합니다. 또 여기에서 이 사망이라고 하는 것은 원어에는 보면 복수로 쓰여진 것을 볼 수 있는데, 그것은 단순하게 한 번 죽고 끝나는 인생을 말하는 것이라기보다는 끊임없이 우리를 사망으로 인도하는 유혹들, 또 그런 어떤 함정들, 위기들을 의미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지혜 있는 자의 교훈은 바로 이러한 그 위기 가운데 처하게 될 그런 상황 속에서 그것들을 벗어나게 해주는 그런 역할들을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 다음 절에 나오는 선한 지혜 역시도 이 지혜는 또 앞의 지혜와 또 다른 표현으로 되어져 있는데 세겔이라는 단어입니다. 그래서 이 단어는 주로 관심, 또 염려해주다, 걱정해주다, 이해하다, 뭐 그런 다양한 의미로 사용되어집니다. 근데 선한이라고 하는 토브라고 하는 그 단어와 함께 사용되어져서 선한 지혜라고 말을 하는데, 이것은 호의를 베풀다, 친절히 대하다, 이런 표현으로 의미가 바뀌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것이 또한 다른 사람에게로, 다른 사람과의 관계 속에서 사용되어질 때는 어떻게 표현되어지는가? 이것은 곧 사람들로 하여금 바른 삶을 살 수 있도록 그렇게 돕는 여러 가지 윤리적인 지침들을 의미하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저는 이것을 보면서 오늘날 우리 교회가 해야 될 것이 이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단순히 복음의 구령만을 외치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삶의 도덕적이고 윤리적인 부분에 있어서도 이 세상의 기준이 되어줘야 할 줄 믿습니다. 그리고 영향을 줄 수 있는, 그러려면은 먼저 교회가 정직해야 되고, 먼저 교회가 윤리적이어야 되고, 먼저 교회가 도덕적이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저는 지금 도덕적인 어떤 이야기를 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정직하신 분이시기에, 그 속성이 하나님이 정직하신 그 속성을 가지고 계시기에 우리는 정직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또한 다른 사람에 대하여서 배려하고 사랑하고 섬길 수 있는 그런 우리의 모습이 있어야 된다라는 겁니다. 정작 교회 안에서는 사랑을 외치고 또 섬김을 외치고 또 정직을 외치지만 과연 교회 밖에서의 삶 또한 우리는 그러한 삶을 살고 있는가 우리는 생각해 보아야 될 것입니다. 최근 십수년간 가장 설문조사에 보면 가장 부패하고 가장 거짓되고 가장 비윤리적인 그런 종교가 무엇인가라는 그런 설문조사들을 보면 가장 높은 그러니까 가장 부정적으로 쓰여진 곳에 보면 항상 기독교, 또 그 중에 부끄러운 이야기지만 목회자들이 그렇게 들어가는 것을 봅니다. 실제로야 어떻든 간에 우리가 지혜롭게 하는 그 지혜롭게 하는 그 말씀, 그 성경을 우리가 가지고 있다라고 이야기하지만 정말 우리의 현실에서 그 지혜롭게 하는 그 성경의 말씀대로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가 우리는 돌아보아야 하는 것이죠. 세상은 보다 더 높은 기준, 더 높은 어떤 정직성을 요구하는데 과연 우리가 그것에 따라가고 있는가 하는 것입니다. 어쩌면 세상 사람들이 보는 그것, 그 정도의 수준, 그것이 우리의 실력이고 우리의 본 모습일 수도 있을 겁니다. 우리가 잠언을 통해서 지혜가 무엇인지를 계속해서 배우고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의 관심은 여전히 이 땅에서 어떻게 잘 살고 잘 먹고 잘 지낼 수 있는가, 어떻게 하면 부를 축적할 수 있는가에 대한 그런 지혜에 더 많은 관심을 갖고 있지는 않은가 하는 것이죠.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혜의 근본이라고 그렇게 하면서도 정작 성경 속에서만 문자적으로만, 그래서 아무런 그 말씀이 내 삶에서 영향을 주지 못하는 그러한 말씀으로는 우리가 받고 있지는 않은가 하는 것입니다. 정말 하나님의 말씀이 살아있는 말씀이고 정말 그 말씀이 오늘도 내 삶을 얼마든지 변화시킬 수 있는 그러한 말씀이라고 믿는다면, 그래서 우리의 삶에 정말로 그 여호와께서 우리의 삶의 주인이 되어 주시고 오직 그분이 하시는 말씀에만 우리가 귀를 기울이며 살겠다라고 결단하는 그런 오늘 우리의 삶이 되어지시기를 바랍니다. 그것이 지혜 있는 자의 삶인 것이죠. 그것이 슬기로운 자의 삶입니다. 16절에도 보게 되면 무릇 슬기로운 자는 지식으로 행하거니와 미련한 자는 자기의 미련한 것을 나타내느니라 라고 말합니다. 슬기로운 자의 행동의 방식은 어떤가? 그것은 곧 지식을 기반으로 한다라는 겁니다. 여기서의 지식이라는 것은 자신의 어떤 감정이나 아니면 어떤 주변의 여건에 따라서 그렇게 행동하는 것이 아니라 바른 지식을 가지고 곧 어떤 상황 속에서도 변하지 않는 그런 진리에 입각한 것을 지식을 가지고 행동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미련한 자는 자기의 미련한 것을 나타낸다. 우리가 이전에 읽었던 12장에도 보면 23절에 보면 동일하게 나오는 단어가 말씀입니다. 거기에도 보면 미련한 자의 마음은 미련한 것을 전파하느니라. 이 미련한 것이란 어리석음, 또 바보 같은 그런 의미도 있지만 또 한편으로는 불경건함이라는 그런 의미도 포함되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는, 마치 하나님이 계시지 않은 것처럼 그렇게 행동하며 살아가는 것, 그 의미 또한 이 미련함이란 속에 담겨 있는 것이죠. 그것을 전파한다. 그것을 나타낸다. 그것을 드러낸다. 그리고 그것을 멈추지 않고 계속적으로 행하게 되는 것을 봅니다. 결국 슬기로운 자의 행동은 자신뿐만 아니라 다른 이들에게도 본이 되고 선한 영향력을 주지만 미련한 자의 미련한 그 모습은 또한 자기 자신뿐만 아니라 1차적으로는 자기 자신에게 그런 삶을 살아가게 되고 또 더 나아가서는 이것이 다른 사람에게도 악영향을 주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17절에도 악한 사자는 재앙에 빠져도 충성된 사신은 양약이 되느니라. 사자와 사신은 모두 전달자의 역할을 합니다. 영향을 주는 역할이지요. 무엇을 전할 것인가? 나뿐만 아니라 다른 이들에게 어떤 메시지를 전할 것인가? 악한 사자의 메시지를 받고 그 길을 따라가는 자는 재앙에 떨어지지만 충성된 사신의 말을 듣고 자신의 삶을 교정하고 수정하는 자에게는 그것이 양약과도 같이 유익이 된다라는 것입니다. 18절은 훈계를 저버리는 자에게는 궁핍과 수욕이 이르거니와 경계를 받는 자는 존영을 받느니라. 그러나 19절 후반에는 보면 미련한 자는 악에서 떠나기를 싫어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결국에는 그 잠언의 기자가 하고 싶은 이야기가 뭐냐? 20절의 말씀처럼 지혜로운 자와 동행하면 지혜를 얻고 미련한 자와 사귀면 해를 받는다 라는 것이죠. 이를 통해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메시지는 너무나도 분명합니다. 오늘도 나는 누구와 동행할 것인가? 그리고 그 누구로부터 어떤 영향을 받으며 또한 그 받은 영향들을 어떻게 다른 이들에게 전달하고 그렇게 행할 것인가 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영향은 22절에도 보면 선인은 그 산업을 자자손손에게까지 끼친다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24절에는 매를 아끼는 자는 그의 자식을 미워함이라. 자식을 사랑하는 자는 근실이 징계하느니라. 그리고 이후에도 그 지혜로운 자의 삶을 살아갈 때 물질적인 그런 부유함도 얻게 되는 것에 대해서 계속적으로 말하고 있습니다. 금방도 우리가 본 것처럼 매를 아끼는 것, 매를 무조건 그렇다 해서 무조건 매를 때리라고 하는 그런 말은 아닐 것입니다. 사랑하는 자녀를 때리는 것을 좋아하는 부모는 분명 없습니다. 그러나 그만큼 이 지혜라고 하는 것은, 그만큼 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일이라는 것은 그 인생에서 반드시 배워야 하는, 반드시 체득해야 하는 것이다라는 것을 지금 강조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그것이야말로 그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 지혜를 추구하고 지혜를 사모하는 일이야말로 그 아들이 인생의 바른 길로 가게 만드는, 아들을 인생의 바른 길로 가게 만드는 지혜로운 자녀로 만드는 일이다라는 것을 지금 말하고 있습니다. 말씀을 맺습니다. 오늘도 우리는 누구에게 영향을 받으며 또한 영향을 주며 살아갈 것인가? 다시 한 번 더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그분의 지혜를 구하고 그 지혜의 소리를 들을 뿐만 아니라 이제는 다른 이들에게도 하나님의 말씀, 그 지혜를 전할 수 있는 그런 우리 모두가 되어지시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주님 앞에서 선한 영향력을 행사할 수 있는 그런 복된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 시간 자유롭게 기도하시고 그렇게 돌아가시면 되겠습니다.